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주의 자녀들, 믿음의 식구들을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불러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진실한 기도와 간절한 주님 앞에 소원이 주님의 응답의 폭포수로 쏟아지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바람같이 물같이 생수와 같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에 역사하셔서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주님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답게 주님이 약속하신 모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지를 오늘 말씀 가운데 성령의 감동 가운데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탁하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